요즘 모션 그래픽 작품을 보다 보면 일부러 프레임을 낮춘 영상들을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Low frame으로 제작한 영상은 세련돼 보이기도 하고 클래식해 보이기도 하고 간단한 효과지만 굉장히 오묘한 감성을 내는 기법 중 하나입니다. 요즘 현대음악에서도 고의적으로 음질을 떨어뜨리는 lo-fi라는 장르가 큰 인기를 끌면서 기존 현대적인 작품에 레트로하고 올드한 감성을 넣어 시너지를 발휘하는 뉴트로가 정말 강력한 트렌드로 자리잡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처럼 다양한 모션 그래픽에서 사용되고 있는 low frame rate, 특정한 장면이나 영상에서 부분적으로 주고 싶을 때는 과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 바로 알아봅시다. 우선 영상을 아무거나 가져와서 타임라인에 배치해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에 low frame 기법을 넣어줄 생각입니다. 자신이 원하는 부분을 확인하신 뒤에 New에서 Adjustment Layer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low frame이 될 부분에 Adjustment Layer의 길이를 조정하고 상위로 올려줍니다. 마지막으로 이펙트 창에서 Posterize Time을 추가한 뒤에 프레임을 십에서 십이로 낮춰주시면 완성! 이렇게 원하는 부분에 low frame 기법이 들어가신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전체의 프레임을 조정하려면 composition 세팅에서 진행해도 큰 상관은 없지만 부분적으로 frame rate를 줄이고 싶을 때에는 방금 설명한 방법이 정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구차하게 프레임이 다른 영상들끼리 export해서 프리미어에서 편집하는 일은 더 이상 없겠죠? 제 친구는 실제로 그랬습니다. 세상의 모든 꿀팁을 물어올 때까지 비정상 모션학원은 계속됩니다. 안... 안녕하세요. 비정상 모션학원의 비정상입니다. 한동안 소식이 뜸했죠? 저는 그동안 서울예술대학교 디지털 아트 전공의 학생으로 지내면서 모션 그래픽에 대해서 조금 더 심도 있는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더욱 많은 것을 알려드릴 수 있어서 매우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동안 여러분들 앞에 찾아뵙지 못했던 이유가 있었는데요. 바로 오프라인 강의를 준비했기 때문입니다. 비정상 모션학원에서 단 사 주간 오프라인 클래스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박수! 오! 어, 지금까지 수익을 얻으면서 진행하던 모든 강의들은 전부 거절을 하고 있었지만 다시 생각해보니까 오프라인의 특성상 구독자분들이 직접 영상 효과에 대해 질문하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제가 다니는 서울예술대학교의 입시 방법과 대한민국 인재상 등 저에게 관련되어 있는 모든 부분을 답해드릴 수 있다는 점에서 큰 메리트를 느꼈습니다. 또한 비정상 모션학원의 특성상 짧게는 삼 분, 길게는 오 분으로 이루어져 있는 강의에서 벗어나 기초부터 꿀팁까지 충분한 시간으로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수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혹시 관심이 있으시거나 더욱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아래 링크를 클릭하셔서 정보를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재밌는 오프라인 강의를 진행하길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